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수익을 지켜드리는 수익 방화범 코인 일일구입니다. 샌드박스는 작년에 소프트뱅크에 천백억이나 큰 금액을 투자받으며 게임, NFT, 가상부동산, 코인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성장성이 크게 전망되는 샌드박스 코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에 앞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샌드박스 게임의 기초는 더 샌드박스 팀에서 제공하는 편집 소프트웨어에 있습니다. 이 소프트웨어를 사용하여 사용자는 생물, 의상, 건물, 차량 및 상상할 수 있는 거의 모든 것을 쓰리디 항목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항목은 대체 불가능 토큰 엔에프티로 블록체인에 추가되며 샌드박스의 마켓플레이스 또는 오픈시와 같은 이 차 시장에서 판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샌드박스는 이자를 얻기 위해 staking을 할 수 있으며 시장에서 게임 내 아이템을 구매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샌드박스 게임은 랜드라고 불리는 분할된 영역의 방대한 지도에서 플레이됩니다. 각 조각은 자체 엔에프티이며 각각 수천 달러에 판매됩니다. 이벤트 및 게임을 개최하고 입장료를 부과하고 많은 유료 사용자를 유치할 수도 있습니다. 샌드박스가 성장한 또 다른 이유는 생태계 내에서 구축하는 개발자와 아티스트에게 제공되는 매력적인 크리에이터 인센티브입니다. 제작자가 브랜드를 개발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프로젝트의 초점을 보여주는 방법으로 더 샌드박스는 플랫폼에서 판매하는 항목으로 생성된 수익의 구십오 퍼센트를 제작자에게 제공하고 수익원의 오십 퍼센트를 샌드박스에 재투자합니다. 일억 달러 이상에 달하는 재단 재무부의 기금은 예술가, 창작자 및 플레이어의 보조금을 제공하는 데 사용됩니다. 이더리움 기반 게임 플랫폼인 샌드박스는 만 이천 명 이상의 고유한 토지 소유자와 함께 오십만 개의 지갑을 등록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요즘 트렌드로 급부상하고 있는 샌드박스를 알아보았는데요. 지금은 코인 시장이 안 좋아 눌려있지만 앞으로 메타버스의 시대가 오는 만큼 큰 관심을 가져봐야 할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업비트 기준 샌드박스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일일에 상장했으며 상장 가격은 백육십구 원이었습니다. 이날 오백이십삼 원을 기록했으며 사상 최고가는 무려 만 오백구십 원을 찍기도 하였습니다. 상장 대비 육천이백육십육 퍼센트를 기록한 이천이십일 년에 엄청난 인기를 끌어모았던 코인이었습니다. 지금은 비트코인 하락에 따라 삼천오백 원에 머물고 있습니다. 앞으로 메타버스 시대가 유행해질 것에 대비해 지금 샌드박스를 매수하는 것 또한 매우 획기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코인 일일구는 샌드박스처럼 엄청난 잠재성을 품고 있는 코인들을 유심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코인 정보를 보다 쉽고 빠르게 받으시려면 아래 하단 링크 클릭 후 성함, 연락처 남겨주시면 담당 연구원이 직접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코인 일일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